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박진주입니다. 자, 오늘도 이어서 JY 의원 최준영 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지난 시간에 이 다한증 그리고 액취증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자, 이제 냄새가 나는 것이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 그 액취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어떤 치료 방법들이 있는지 좀 여쭤볼게요.
네.
자, 가장 많이 쓰이는 치료법은 뭔가요?
네. 일단 냄새를 만드는 이제 에포크라인이란 그런 땀샘을 자체를 없애는 시술이 하나 있겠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땀샘 자체가 그 땀을 분비하지만 그걸 이제 명령을 줘서 하는 그런 신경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신경절이 있을 거고 신경 말단이 있을 건데 이제 그런 것들을 또 없애거나 아니면 약화시키는 그런 시술들이 있을 거예요.
네. 음, 음,
근데 보통 이제 수술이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이제 그 흉강경으로 통해서 거기 부분을 신경절을 소작하거나 아니면 클립을 짚거나 해서 큰 수술이죠, 조금.
네. 아, 네.
근데 그런 수술을 할 수 있을 거고요.
음,
두 번째로는 우리 아니 손이라고 하면 손에 있는 땀샘 자체를 좀 없애거나 뭐 긁어주거나 뭐 이런 시술이 있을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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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건 수술적인 거고요.
네.
아니면 이제 그런 수술을 할 수 없는 예를 들면 뭐 나이가 너무 어리다든지 아니면 뭐 일상생활이 너무 바빠서 이제 수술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요.
음. 아, 네.
그런 사람들은 자가로 집에서 뭐 약을 바른다든지 뭐 약을 바른다는 건 이제 땀샘에서 땀을 만들고 분비되는 거를 조금 막아주는 그런 걸 화장품처럼 바르는 거죠.
네. 아, 음,
뭐 밤에 발랐다가 아침 씻고 나가면 이제 한동안 땀이 안 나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겠죠.
네.
그렇게 되면 냄새도 안 날 거죠.
네.
근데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병원에 오시면 시술할 수 있는 거는 이제 간단하게 주사 같은 걸 해서 뭐 시술을 하게 됩니다.
음,
근데 그런 거는 보톡스, 보통 이제 보툴리눔 톡신이라고 하는 톡신을 사용해서 시술을 하게 됩니다.
음. 네. 굉장히 다양한 그런 방법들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 JY 의원에서 좀 추천하는 그런 치료법은 어떤 건가요?
네. 근데 저희 병원에서는 너무 심하게 뭐 액취증이 너무 심하다 그러시면은 일단 수술을 먼저 권하긴 합니다.
음, 음,
이제 수술을 보통 많이 하시는 게 이제 겨드랑이 쪽에서 뭐 절개를 조금 넣고 이제 그 땀샘을 긁어내는 것을 추천을 하고요.
음, 음.
이제 그렇게 되면 물론 회복기가 있을 겁니다. 뭐 멍도 들고 뭐 붓기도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이 조금 힘들 수도 있거든요.
아, 음, 네.
한 1, 2주 정도. 이제 그런 상황이 안 되는 경우 아니면은 예를 들면 뭐 수험생이라든지 아니면 어린 너무 이제 사춘기 그 정도에 오는 사람을 처음부터 수술을 시키기는 조금 애매하죠.
음,
네, 그런 경우는 보툴리눔 톡신 같은 걸 이용해서 한번 맞아보시고 아, 이렇게 맞으면 내가 땀이 안 나거나 아니면은 냄새가 조금 덜하게 된다는 걸 느끼실 수 있잖아요.
아, 음, 음,
그러면 수술은 또 다 차후에 할 수도 있는 거죠.
음,
네, 그렇게 이제 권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런데요, 제가 이런 이야기도 들었어요. 제모 치료가 액취증에도 효과가 좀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네.
실제로 그런가요?
일단 그 액취증을 유발하는 아포크라인이란 땀샘에서는 땀을 만든 후에 모공을 통해서 분비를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제모라는 거는 그 모발이 있는 끝부위, 그러니까 그 모근 쪽, 그 모근의 뿌리 쪽을 레이저로 태워서 이제 시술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효과를 같이 보는 거고요.
네.
근데 두 번째로는 보통 우리 피부에는 상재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박테리아가 있는데 걔들이 이제 그 털에 조금 붙어서 존재를 하거나 아니면은 털이 있으면 깨끗하지가 못하잖아요.
네.
습하고 좀 지저분하게 될 수 있어서 이제 그런 균들을 좀 깨끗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할 겁니다.
네.
그러면 냄새가 조금 덜 나게 되겠죠. 네.
그러니까 피부가 좀 오돌도돌하다가 매끈해지는 그런 효과도 있을 거다라는 거죠.
아, 네, 그렇죠. 뭐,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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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두 번째 시간 액취증의 여러 치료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오늘도 이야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